김건희에 대한 중대한 보도가 임박한 시그널이 떴습니다. 이거 제대로 보니 큰 건이 물려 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과 관저를 청와대에서 용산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직권남용과 특혜 등이 있었는지를 2년 가까이 조사해온 감사원이 그동안 6차례 연장한 감사 기간을 또다시 연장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부패방지법상 국민제안감사는 60일 안에 마쳐야 하지만 감사원은 현장 실지 감사에 시간이 필요하다거나 사실관계 확정과 법리 검토 등 결과를 정리 중이라는 등의 이유를 들어 감사 기간을 연장해왔습니다. 네, 왜 숨기는지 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이곳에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이고 그 문제에 대해서 한겨레가 오늘도 단독으로 중요한 보도를 했는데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감사원에서 감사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감사 결과를 발표한다고 하다가 여섯 번째인가 일곱 번째 연기해가지고 아직도 발표가 안 되거든요.
6차례 연장이 됐고 지금 제가 참여연대 확인한 건 7차례 더 연장한다고 통보를 이제 전화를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총 7차례 연장을 하는데 이게 감사원 저희가 취재를 통해서 영상에 나온 것도 있고 내지 않는 한 여러 군데 업체를 좀 관저공사 참여 업체를 봤는데 그중에 3군데가 다 감사원 조사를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아하.
그러니까 어쨌든 감사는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감사 결과가 계속 발표가 안 됐는데
뭐가 뭐 감사 결과 2년 동안 발표가 안 돼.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는 제 느낌인데 저희 제주도 업체는 좀 조사를 안 받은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조사를 받은 곳들은 다 전화하거나 만나면 말할 수 없다, 보안사항이라고 딱 잘라서 얘기하는데 제주도 A 업체는 그냥 되게 의아해하는 <laughs> 표정라는 모르겠습니다.
왜 왔지? 나를 어떻게 알았지?
그거를 조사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기를 조사했다면 저 되게 이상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쨌든 감사가 계속 연장됐고 이번 6차 감사 연장은 감사위원회에서 좀 약간 반대를 세게 한 걸로 감사 결과가 부실하다 이렇게 의견이 개진돼서 최재해 감사원장조차도 이건 너무한 것 같다 라고 생각해서 지금 감사가 연장된 거고 그러니까 그런 의심이 듭니다.
대통령 부인 앞에서 걸린 거.
물론 감사원은 감사위원회에서 엉터리라는 평가가 이루어진 적이 없다고 얘기하긴 하지만 그래서 여러 가지 좀 의혹이 있어서 그래서 좀 이게 대통령실 앞에서 또 혹시는 여사 앞에서 멈춰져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의심이 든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자, 그 앞에서 멈춰진 감사원에 대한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이 취재는.
네, 충격적입니다. 이래서 그런지 조중동은 요즘 또다시 김건희를 손절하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기득권 내부도 어제 윤석열의 통신기록 영장이 발부된 뉴스를 보면 하나둘 두창이를 손절하는 것 같습니다. 어제 밖을 보니까 검찰만 돌아서면 윤석열은 끝장난다 이런 썰도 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창 강점기 조기 종식을 위해서 중요한 것은 용산을 제압할 민주당의 능력인데 중요한 부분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솔직하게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저는 새로운 이재명 2기의 모습은 1기와 완전히 다를 것이라 확신합니다. 제가 아는 이재명 전 대표는 무서운 사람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민주당이 내세운 정치인 중에 가장 냉정하고 철저한 분입니다. 마찬가지로 크게 연이 없었던 김민석 의원을 갑자기 밀었다는 건 그만큼 대권 가도를 탄탄히 하고 남은 선거에서 압승해서 대통령이 되어서도 직무를 수행하는데 이상이 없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특히 앞으로의 대권 가도를 위해 선거를 이끌어줄 책사가 필요한데 그런 점에서 이번 총선에서 김민석의 가치를 여실히 느꼈을 겁니다. 지금 민주당 내부 상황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십니다. 그러나 수박이 즐비했고 당대표를 검찰에 팔아먹었던 그 시절보다는 확실히 지금 일이 잘 돌아가고 있는 것을 보실 겁니다. 이걸 지방선거에서 한 번 더 거르고 정권교체 뒤 다음 총선에서 한 번 더 걸으면 그때는 우리가 바라던 민주당에 좀 더 가깝게 변하지 않을까 희망합니다. 그런 의미로 소중한 언알바 정기 후원 부탁드립니다. 정권교체의 그 순간까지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